안녕하십니까, 펑션베이 김성태입니다. 이번 webinar에서는 지난 webinar에 이어서 RecurDyn 브이에잇 알 파이브의 신기능 중에 엠에프비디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것처럼 buggy car의 프레임을 rigid body나 full flex, R-flex body로 변환해서 MFBD 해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Element 수가 많거나 전체적인 거동만 보고자 할 때는 R-flex, 특정 목적에 의해 디테일한 해석이 필요한 경우에는 full flex를 사용하게 됩니다. 특히 비선형성이 중요한 경우에는 full flex를 쓰게 되죠. 기존에는 그때그때 목적에 따라 R-flex로 해석했다가 다시 full flex로 한다든지 full flex로다가 rigid로 바꾼다든지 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각각 따로 모델링을 만들고 관리를 해야 됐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RecurDyn 브이에잇 알 파이브에서는 G 모델링 컨셉을 바탕으로 한 G 매니저 기능을 탑재하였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면 강체와 full flex 또 R-flex 간의 자유로운 변환이 가능해집니다. 보시는 것이 바로 G 매니저의 dialog입니다. 그래서 현재 body가 강체인 경우에는 타겟이 full flex, R-flex가, 그 다음에 현재가 full flex면 rigid, R-flex 아니면 또 다른 full flex, R-flex면 rigid, full flex, R-flex로 변환이 가능해집니다. 이때 dialog에서 손쉽게 변환이 가능할 뿐만이 아니고요. Meshier나 RFlexGen도 모두 이 dialog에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초보자도 손쉽게 모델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강체나 full flex, R-flex body에 이미 조인트나 force, contact이 달려 있었다고 할 경우에도 그것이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body type에 관계없이 하나의 모델만 있으면 자유롭게 강체로 풀었다, 유연체로 풀었다, 또는 full flex 풀었다, R-flex로 풀었다가 가능해집니다. 기존부터 엠에프비디를 쭉 사용해본 분들에게 있어서는 대체 뭐 별 차이가 없는데 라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Meshier를 이용해서 또는 RFlexGen을 이용해서 full flex나 R-flex body를 만들어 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기존의 body type 변환도 G 모델링 컨셉이 구현되어 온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G 매니저가 G 모델링이 아니고요. 이때까지 RecurDyn이 꾸준히 지원해온 body 변환을 위한 편의성 기능이라든지 assist 모델링 같은 것이 다 G 모델링 컨셉이 기반을 둔 기능들이고요. 이것이 이번에 브이에잇 알 파이브에 완성이 됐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기존 MFBD 사용자들에게서 새로운 기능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먼저 full flex나 R-flex를 강체로 되돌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기존에는 유연체로 풀다가 거동만 한번 보기 위해서 강체로 되돌리려고 그래도 그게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안 하거나 아니면 아주 귀찮은 작업으로서 진행이 됐는데 G 모델링 컨셉이 완성된 브이에잇 알 파이브에서는 G 매니저를 통해서 간단하게 강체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또 하나는 rflex body를 full flex body로 바꿀 수 있게 됐다는 점입니다. 기존에는 full flex를 rflex로만 변환이 가능했는데 브이에잇 알 파이브부터는 rflex가 full flex로 변환이 되게 됐고요. 그 외에도 이제 강체를 유연체로 바꾸거나 또는 뭐 full flex를 rflex로 바꾸거나 또는 이제 유연체를 강체로 바꿨을 때 undo redo가 지원이 됩니다. 기존에는 body type을 바꿨을 때 undo redo가 지원이 안 됐죠. 또 약간 이상하다고 생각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Assist modeling을 한번 적용을 해서 mesh를 하고 나면 assist modeling의 세팅을 바꿀 수가 없었습니다. 이 부분도 G 매니저를 통해서 body type을 변환했을 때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자유롭게 body type을 변환할 수 있게 한 것이 바로 RecurDyn 브이에잇 알 파이브의 G모델링의 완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G모델링 컨셉은 단순히 body type을 변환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body type을 변환하기 위해서는 내부적으로 solver 측면에서나 유아이 측면에서나 다양한 기능들이 필요하고요. 아주 복잡한 기술도 필요하고요. 특히 joint나 force, contact이 연결이 됐을 때 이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동일한 타입의 joint force contact을 쓸 수 있게 하고 유지되게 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 외에도 mesh와의 연결, rflexgen과의 연결 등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고요. 이 모든 것을 통합한 것이 바로 펑션베이의 G모델링 컨셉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G모델링에 의해서 다음 설명은 에프이머지입니다. 그래서 에프이머지는 두 개의 full flex body를 하나의 full flex body로 합치는 기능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 같은 어떤 프레임이 어떤 부분은 solid로, 어떤 부분은 shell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두 개의 mesh가 있을 때 이를 하나의 mesh로 합쳐주는 기능을 바로 에프이머지라고 하는데요. 각각 별도의 full flex body로 하고 fixed joint 등으로 결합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개념적으로는 맞지만 여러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fixed joint를 달려면 알비 요소를, 특히 에프디알 요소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는 운동방정식 constraint equation이 추가되면서 해석 속도에도 영향을 미치고요. 알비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해석 결과에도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하나로 만들 수 있다면 하나의 에프이 body로 만드는 것이 훨씬 유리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일 기통 엔진에서 특히 이 camshaft 세 개의 body로 이루어지는 camshaft를 각각 mesh를 한 다음에 하나의 에프이 merge를 해서 하나의 full flex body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기능으로 Geometry Simplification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body에 있는 불필요한 edge나 불필요한 face를 없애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는 것 같은 어떤 글씨가 새겨져 있으면 mesh에 아주 악영향을 줍니다. 해석에도 안 좋은 영향을 주겠죠. 이러한 불필요한 글씨나 불필요한 edge, face를 없애줌으로써 보다 좋은 품질의 mesh를 만들고 해석 결과를 좋게 하고 속도도 빠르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imprint point 기능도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요. Imprint point는 mesh를 하기 전에 내가 어느 포인트에 노드를 만들겠다라는 것을 사전에 정의하는 기능입니다. 이를 통해서 서로 다른 body에 대해서 동일한 위치의 노드들을 만들어 두면 두 노드를 합쳐서 하나의 에프이 body를 만들게 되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body에 동일한 위치에 노드가 있으면 이들이 합쳐져서 하나의 에프이 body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body를 에프이 merge를 통해서 합치는 과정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eshier 모드로 들어가서요. 제일 먼저 좀 전에 설명드린 delete face, delete edge를 이용해서 불필요한 edge와 불필요한 face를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노드, 어떤 edge들을 없앨지가 preview가 되고 있고요. 지금은 이제 imprint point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body에 대해서 선택을 하면 어떤 위치에 노드를 만들지 먼저 RecurDyn이 계산을 해서 보여주고요. 여기서 변경을 할 수도 있고 이 값을 그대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값을 그대로 쓰면서 mesh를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단순화된 형상을 가지고서 지정한 노드를 가진 에프이 body가 만들어지고요. 다시 assembly body 모드로, assembly 모드로 넘어와서 여기서 merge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에프이 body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에 대해서 먼저 값을 설정해주고 어떤 노드들이 합쳐질지 확인한 다음에 하나의 에프이 body로 만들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GeoCurve 투디 contact입니다. GeoCurve 투디 contact은 브이에잇 알포까지는 강체에 대해서만 지원이 되는데요. 이번 브이에잇 알파이브에서 flex Rflex에 대해서도 지원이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커브 데이터는 line set으로 생성을 해서 접촉을 정의할 수 있고요. 물론 G매니저를 통해서 body type을 변환해도 GeoCurve contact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복잡한 쓰리디 contact으로는 해석 시간이 오래 걸릴 때 이 투디 contact을 이용해서 모델링이 가능하다고 하면 해석 속도에 큰 개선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Extract 기능은 예전부터 있었던 기능이죠. 그래서 RecurDyn에 있는 어떤 모델을 해석을 한 다음에 어떤 특정 애니메이션 프레임의 상태 그대로 알디오엔을 만들어주는 기능인데요. 유연체의 경우에는 변형된 mesh를 추출할 수 있는 기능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능은 기존에는 prestress라고 해서 스트레스가 남아있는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추출했을 때 만약에 이렇게 변형된 스프링을 extract를 통해 추출을 했을 때 네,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왜냐면 스트레스가 남아있으니까. 하지만 브이에잇 알파이브에서는 이 prestress를 뺀 채로 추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마치 소성 변형된 유연체를 그대로 갖다 쓰는 것처럼 변형된 형태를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연체가 포함된 모델을 extract 할 때는 extract 할 때 prestress를 포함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유아이가 나오니까요. 거기서 선택을 해서 extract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Rflex pressure load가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full flex에서만 지원되던 pressure load를 Rflex에서도 지원하면서 Rflex body에 대해 pressure를 하중 조건으로 줄 수가 있게 됐고요. 그 다음에 contact pressure를 Rflex에서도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contour dialog에서 contact pressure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됐고요. 보시는 것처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Rflex body가 보통 아웃풋 파일 크기가 큽니다. 그래서 이 아웃풋 파일 크기를 파일 구조 개선을 통해서 오십 퍼센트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엠에프비디와 관련된 여러 가지 신기능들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기능 외에도 다양한 브이에잇 알파이브의 신기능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RecurDyn에 대한 내용들이 기술 사이트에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서포트 점 recurdyn 점 컴에 오시면 여러 가지 제품에 대한 내용, 기능에 대한 에프에이큐, 기술 팁, 기술 지원 게시판까지 제공이 되니까요. 많은 방문 바라고요. 또한 이 웨비나 외에도 Professional에 대한 기능, 그 다음에 toolkit과 기타 기능에 대한 webinar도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꼭 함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상으로 webinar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